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34절 말씀부터 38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여 봉독하시고 끝절은 함께 봉독하시기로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 말씀부터 38절 말씀까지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여 봉독하시고 끝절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오늘 이 시간은 본문 말씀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 처음에 제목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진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했는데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더 편하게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깨닫는다라고 말할 땐 모르는 것을 새롭게 알아서 깨달을 때가 있고요. 아는 것이지만 생각 못하고 기억 못하고 잊어버리고 살다가 새롭게 알면서 깨닫는 게 있고요. 그리고 알고는 있었는데 아는 것으로 그치고 있다가 그것에 대하여 참인 것을, 진짜인 것을, 그리고 다양한 역사가 있는 것을 새롭게 발견하면서 우리가 깨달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깨닫는다, 안다라고 이야기할 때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알고 우리가 삶으로 아는 그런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알고는 있는 건데 잘 기억 못하는 것, 또 알고는 있는데 잊어버리며 사는 것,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그런 부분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르는 말씀, 새로운 말씀은 아니거든요. 본문에서 말씀하는 진리가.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아는 거라 할지라도 실천하지 못하고 아는 거라 할지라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중요한 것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증거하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생겨날 때 예루살렘의 핍박이 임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흩어집니다. 예루살렘에는 사도 이외에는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복음이 이방으로 퍼져가는 과정 가운데 빌립이 이디오피아 내시를 구원하는 일도 있었지만 백부장 고넬료를 구원하는 과정 가운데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48절 끝절까지 아주 길게 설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에게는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세요. 환상을 보았는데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질 못합니다. 그래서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을 때 성령님이 임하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고넬료 가정에 베드로가 찾아갑니다. 고넬료 가정에 가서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는데 고넬료 가정에게 한 설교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고넬료라는 입장으로 내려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서 새로운 것을 꼭 깨닫는 시간 되길 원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앞으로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그것은 무엇인가? 첫 번째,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모르는 사람 없어요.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늘 잊고 사는 게 문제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 말씀하셔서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외모를 보며 살아요. 그 사람의 겉모습, 그 사람의 외형적인 것, 그것에 우리는 치중해서 사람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대하는 모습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어느 기사 보니까 우리나라 유명한 사람이 유명한 사람들 모이는 회의장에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레이, 자가용 이름입니다. 그걸 타고 갔는데 문에서 그 차를 빼라고 그러더래요. <laughs> 다 고위층만 오니까 그 차는 초대하지 않은 일반인이 잘못 들어온 차로 알고 자기는 주차하기 편하고 운전하기 편하고 운전을 험하게 해서 여기저기 자주 긁으니까 아주 가볍고 그냥 작은 차 자기에겐 딱이라고 생각하고 타고 다니는데, 사람들이 사람은 안 보고 차만 보고 그 차 안에 탄 사람이 초대받은 사람이고 그 자리에 함께 해야 할 사람인데 차 빼라고. 그때 당황스러웠다고. 사람은 외모를 봐요. 가진 조건을 보고요, 배경을 봅니다. 고넬료가 이 설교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자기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자기도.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가축들과 새들과 조류들 그리고 기는 것들 여러 가지 보자기에서 쌓여서 내려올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먹어라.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는데도 절대 못 먹어요. 부정한 것 어떻게 먹겠습니까? 속된 것 어떻게 먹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거부합니다. 세 번씩이나 앞부분에서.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복음이 이제 이방인에게, 유대인에게서 머물러 있던 복음이 이방인에게 퍼져나가는 것을 본격적으로 암시하는 환상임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여전히 그것을 거부하고 있었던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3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우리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어서 유대인만 바라봤는데 하나님은 그 외모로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상관없이, 왜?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고 있거든요. 스스로 고넬료를 소개할 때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종들이 와서 베드로에게 고넬료를 소개할 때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소개를 합니다. 베드로가 깨달은 거예요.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것이 문제가 아니다. 사람은 사람을 외모로 보는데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구나. 우리도 이건 늘 알고 있는데 잘 안 돼요. 베드로도 그거 말씀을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알면서도 자기 스스로도 그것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고넬료 집에 와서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시지 아니하신다라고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가 이방인이라도 하나님은 구원하신다, 역사하신다, 함께하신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우리도 외모로 보지 않길 원합니다. 그 사람의 중심을 볼 수 있길 원합니다. 그 사람 정말 심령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그 사람의 참 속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잘났고 못났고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35절 말씀 보면 각 나라 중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베드로도 이것을 몰랐던 거예요. 오직 구원은 유대인에게만, 우리에게만. 사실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사마리아 사람까지도 배척하던 그들이었으니 이방인들은 오죽했겠어요. 베드로는 그 환상을 통해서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고넬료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유대인만이 아니고 온 나라, 각 나라라는 말씀으로 35절 시작하는데 각 나라, 모든 나라, 여러 나라, 이 땅의 모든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라고 하나님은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 내가 깨달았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만 믿으면 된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한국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냥 믿는 우리끼리나 잘 믿지 않은 마음이 사실은 있거든요. 전도해야지 하는 마음이 있는과 동시에 아, 그냥 나나 잘 제대로 믿어야지, 나도 제대로 못 믿으면서 뭘 누구에게, 우리는 이런 마음도 있어요. 더욱이 우리가 선교를 이야기하다 보면 아까 목사님 기도할 때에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니 우리나라도 복음을 다 전하지 못했는데 뭘 굳이 외국에까지 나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나라 민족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어느 나라 사람이든 상관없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다. 여기서 하나님이 받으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말씀이거든요. 지금까지 베드로도 이방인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신다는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고넬료 가정을 통해서 그의 행하는 모든 말과 행동을 통해서 베드로도 여기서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구나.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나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모든 나라가 민족이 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진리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선교사님 홍진우 선교사님하고 식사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느낀 겁니다. 예전에는 그냥 제가 느낌이에요. 이스라엘 사역이 여러 가지로 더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은 나아지는 것 같다. 아직까지 눈에 띄는 큰 열매는 사실 없어도 예전에는 늘 입만 열면 어떻게 핍박받는지, 어떻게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을 못 살게 굴고 예배를 방해하고 힘들게 하는지 그 이야기만 했는데 요번에는 그 얘기가 별로 없어요. 물론 전쟁 중이니까 그럴 경황도 없었을 수 있지만 사역은 더 많이 하는데, 사역 이야기는 하는데 특별히 전쟁 때문에 어려운 건 몰라도 그 유대인들로 인해서 당하는 어려움에 대해선 별로 이야기를 안 하더라고요. 아, 유대인들에게도 이제 복음이 조금씩 들어가나? 제가 속으로 들으면서 그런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두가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 복음은 화평의 복음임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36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이 복음은 그 시대나 지금이나 화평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복음이 화평이라고 설교 들은 것보단 주님이 내가 너희에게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 라는 이 말씀을 훨씬 더 많이 들으며 살았어요. 주님은 검을 주러 왔다. 쉽게 이야기해서 부모도 형제도 여러 가지 복음 때문에 생기는 다양한 핍박, 어려움, 문제, 이것이 많이 우리나라에게 특별히 더 강조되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역사가 사실 그것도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기독교는 핍박받는 상황이었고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이방인들을 배격하는 상황입니다. 화평이 없어요. 유대교 사람들과 기독교 사람들과 또 유대인들과 이방인들과 여러 가지 면에서 화평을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기독교가 처음 들어올 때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순교자들, 많은 선교사들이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움을 당하면서 고통받는 모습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나는 너희에게 검을 주러 왔다라는 말씀이 쉽게 다가올 수 있어요. 그런데 복음은 검만 이야기해서는 아니 됩니다. 화평을 이야기해야 돼요. 복음은 화평의 복음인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왜? 복음 자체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다시 화평케 만든 것이 복음이거든요. 복음이 없었다면 우리와 하나님이 다시 화평해질 수 있는 길은 없다. 그러니까 복음은 화평의 복음이에요. 베드로 자신도 복음이 화평이라는 생각을 잘 하지 못했습니다. 왜? 사도로서 계속 얼마나 지금 많은 핍박을 받고 있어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복음 때문에. 대부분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흩어졌습니다. 일부 제자들만 남았습니다. 그들도 여러 가지 면에서 이리저리 옮기며 생활을 합니다. 그러니까 화평의 복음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고넬료를 통해서, 고넬료는 그때 당시에 로마의 장교였었는데 베드로가 그 집에 들어올 때 고넬료는 베드로를 절하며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그 집안에서 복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복음이 아니었다면 그런 일이 어떻게 생겨났겠어요? 이방인과 로마 사람 사이에, 유대인과 로마 사람 사이에서 무슨 화평이 있겠어요? 복음 하나 때문에 그들이 화평케 되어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내가 복음의 사람이라면 어디를 가든지 화평케 하는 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왜? 복음은 화평의 복음이거든요. 그래서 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 사이가 화목케 되어졌고, 그 복음을 통해서 나와 이웃이 화목케 되어지는 일들이 있어야 됩니다. 요번 주에 목요 전도팀이 이렇게 경로당 10곳 정도 크고 작은 선물을 사가지고 쭉 다니면서 인사하고 선물 나눠주고 기도하고 이렇게 저렇게 일을 했습니다. 집 앞에 있는 마을에 갔는데 6분 계시더라고요. 많이 그날따라 적은 건지 요새는 좀 적게 모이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가면은 꼭 커피를 마시고 가라고 말씀을 하셔서 커피 마시고 갔는데 한 잔 또 마셨습니다. 그런데 요번에는 찐빵까지 쪄주시더라고요. <laughs> 찐빵까지 쪄주셔서 찐빵까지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하다가 왔습니다. 그분들에게 다른 것 줄 것 없고 지극히 작은 선물을 주고, 그리고 그분들이 먹을 걸 주니까 아우, 이렇게 커피도 주고 찐빵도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하면 모든 분들이 하셔야죠. 이제 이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그럼요. 너무나 좋아들 하세요. 그래서 그분들 위해서 기도하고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사실 그 어르신들이, 그분들은 정말 여기 토박이거든요. 정말 여기 토박이들이거든요. 거기 모이신 분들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60년 전, 70년 전 이야기를 하세요. 60년 전, 70년 전 이야기를 하시는 거 보면 이 동네 이야기를 정말 토박이시죠. 그분들 상황에서. 그분들이 우리처럼, 저는 더욱이 김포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 외지에서 온 사람들을 그렇게 반가이 맞이해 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요새 교회 공사하면서 이런저런 일들이 있어서 교회 공사하는데 시끄럽지 않았냐고 여쭤보니까 그까짓 거야 괜찮다고. 여러 가지 면에서 좋아졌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화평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요, 화평을 나누는 사람 되어져야 됩니다. 왜? 복음이 화평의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 참 진리는 무엇인가? 결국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37절 8절 말씀 보면 37절에는 요한이 세례 준 것, 그리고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것, 그리고 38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다양한 능력들, 그것을 쭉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요한이 했다, 예수님이 했다가 아니세요. 38절 맨 끝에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요한에게 함께 할 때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며 권능을 행할 수가 있었고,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예수님의 다양한 역사를 행하실 수 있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결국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 자기가 와가지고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내가 하는 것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라는 거예요.
사실 고넬료를 처음에 그 집에 가라고 할 때 베드로는 썩 내키지 않은 반응을 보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순종해서 그 집에 왔을 때 고넬료의 모든 행동을 보고 베드로가 당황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넬료에게 먼저 말씀하시고 찾아오셔서 변화시키시고 다 준비하신 모든 것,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지금 고넬료가 설교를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일을 행하셔서 자기가 와서 전하는 것뿐임을 베드로도 안 거예요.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셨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한 것 없습니다. 우리가 한 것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그것을 잊어버려요. 말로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는 우리가 했다라고 생각하며 착각하고 말할 때 행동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닙니다. 지극히 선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통하셔서 하신다 할지라도 내가 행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바 되는 것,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나를 들어 사용하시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도행전 10장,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 가서 구원의 역사를 행하는 것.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고넬료 집안의 모든 식구들이, 또 그 자리에 함께 모든 사람들이 다 세례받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정말 특별하게 대단한 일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모든 것도 베드로는 지금 내가 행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이것을 기억할 수 있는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사실 모르는 말씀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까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 지신 것 모르는 사람 없어요. 다 알고 있습니다. 복음은 화평케 하는 화평의 복음인 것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게 하나님의 섭리 역사 안에 있는 것 다 알아요. 그런데 우리는 수시로 잊어버려요.
그리고 반대로 생각합니다. 우리는 자꾸 외모를 봅니다. 그리고 복음도 구원도 나에게 자꾸 좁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복음이 화평의 복음이 아닌 오히려 하나님은 검을 주러 주님이 오셨다, 이 말씀을 더 많이 생각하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무엇이 되어질 때 내가 했다고 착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지 않길 원합니다. 이제는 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이 구원받길 원하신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복음은 화평의 복음이다. 그리고 되어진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이것을 확실히 깨닫고 베드로처럼 깨닫고 그 복음 붙잡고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